서산 팔봉산은 충청남도 서산시에 위치한 아름다운 산으로 여덟 개의 봉우리가 연이어 솟아있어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해발 삼백육십이 미터로 비교적 낮은 산이지만 암릉 코스와 짜릿한 등산로 덕분에 많은 등산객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팔봉산의 특징. 여덟 개의 봉우리. 등산로를 따라 일봉부터 팔봉까지 차례로 올라가는 코스가 인기 있습니다. 각 봉우리는 저마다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정상에서 바라보는 서산과 서해의 전망이 빼어납니다. 암릉 등산 코스. 바위가 많아 손잡이나 밧줄을 이용해 올라가야 하는 구간이 많습니다. 스릴을 느낄 수 있는 코스로 초보자보다는 어느 정도 등산 경험이 있는 사람들에게 추천됩니다. 서해 조망 명소. 정상에서는 서해 바다와 주변 농촌 풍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날씨가 좋은 날에는 멀리 태안반도까지 조망할 수 있습니다. 등산 코스 안내. 대표 코스 약 삼십사 시간 소요. 팔봉산 주차장 일봉 팔봉 하산. 일봉에서 출발해 팔봉까지 오르는 것이 일반적인 코스입니다. 팔봉을 지난 후 원점 회귀하거나 다른 하산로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팔봉산 주차장 사봉 팔봉 하산. 시간이 부족한 경우 중간부터 등반하는 코스도 가능합니다. 주의사항. 암릉 구간이 많아 등산화 착용 필수. 비오는 날 미끄럼 주의. 초보자는 가파른 구간에서 조심할 것. 주변 관광지 추천. 간월도 and 간월암 바다 위 작은 암자가 있는 아름다운 명소. 서산 버드랜드 철새 도래지로 유명한 자연 체험 공간. 해미읍성 조선시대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성곽. 팔봉산은 그리 높은 산은 아니지만 암릉 등반의 재미와 서해를 바라보는 멋진 조망 덕분에 인기가 많습니다. 등산을 좋아한다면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한 명산입니다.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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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On fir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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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Whoa, whoa, whoa. Fire. Oh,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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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Ooh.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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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